그러면 한번 다시 되짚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왜 한국식 영어 사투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냐면 영어로 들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다시 돌아와서 한번 해볼게요. 얼마나 대한민국 파닉스가 왜곡돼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리 아이들이 학원 가서 파닉스를 배웁니다. 누구한테요? 학원에 있는 영어 선생님한테 배우죠. 그 영어 선생님은 또 한국에 있는 영어 선생님한테 배웠을 가능성이 큽니다. 단 한 번도 정확한 어떤 소리인지 모르는 사람이 입모양을 갖고 우리 아이들에게 영어 파닉스를 들려주고 있어요. A는 에라고 소리 나는 거야. 얘들아, 이거는 애플이라고 읽는 거야. 우리는 꾸준히 한국식 영어 사투리를 아이에게 주입하고 있어요. 어떤 걸 들려줘야 되겠습니까? 아이들이 제대로 된 영어 생활을 하려면 바로 미국 아이들이 지금 표준적인 언어 생활을 하기 위해서 만든 미국 교과서로 들려주기 위해서 제발 부탁인데 유즈스쿨로 들어줬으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즈스쿨을 들었을 때 첫 번째는 영어 표준어를 가르쳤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영어의 표준어를 가르쳤으면 좋겠다. 발음이 달라집니다. 두 번째가 또 있습니다. 자, 많이 들으면 되겠죠. 많이 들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만든 영어를 못하는 한국 아이들을 위해서 만든 한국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저희는 그거를 배려하는 영어라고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잘 못 알아듣겠죠. 소리가 익숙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또박또박 천천히 이야기합니다. 마치 제가 길을 가다가 어디 뭐 인사동이나 이런 데 가다가 외국인들이 물어보겠죠. 여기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냐 물어보면 제가 그분한테 어떻게 말을 하고 있을까요? 지금 제가 말하는 속도로 이야기를 할까요? 어휘도 어떻게? 굉장히 그 사람이 듣기 편한 어휘로 천천히 이야기를 하겠죠. 그죠? 이게 배려를 하는 거죠. 근데 자세히 생각을 해보면 우리 아이들이 외국 가면 영어가 돼서 돌아올 겁니다. 외국 가서 가면 부모님 한번 생각해서 우리 아이들이 딱 3년만 외국에 있다가 돌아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3년만 그냥 외국에서 그 환경에서 막 지내다가 오면 영어가 되겠죠. 반드시 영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아이에게 누군가 배려를 해줬을까요? 아닙니다. 그냥 그 사람들이 듣는 언어를 계속 들었겠죠. 그래서 이 프로그램은 단언컨대 미국에서 미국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해 만든 프로그램이어서 그래서 배려가 없어요. 자, 이 배려 있는 영어를 듣는 것과 배려 없는 영어를 듣는 게 어떤 차이가 나는지 실제로 한번 경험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거 작년에 한번 틀었던 건데 저희가 수능 영상과 실제로 우리 아이들이 듣게 되는 소리를 한번 체험을 시켜드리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배려하는 영어가 얼마나 중요한지. 자, PT 잠깐만 띄워주세요. 네. 지금 두 개의 소리를 비교하실 텐데요. 첫 번째 지문에 보이는 거는 올해 2025년 수능의 3번 듣기고요. 옆에 거는 실제로 우리 아이들이 미국 학교에서 배우고 있는 겁니다. 한번 비교해서 들어볼게요. 일단 먼저 수능 듣기 먼저 해보겠습니다.
3번. 다음을 듣고 여자가 하는 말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Hello viewers, I'm Kate, and welcome back to my channel ArtPier25. Have you ever felt like you couldn't understand the artwork in a museum? If so, here's a simple tip for understanding artists' work better.
끊어주세요. 네, 됐습니다. 자, 들어보셨을까요? 부모님들 굉장히 익숙하신 소리일 거예요. 왜냐하면 부모님들도 이걸 듣고 수능 공부를 하셨었고 영어 듣기를 하셨을 테니까요. 자, 그러면 다음은 네, 실제로 우리 아이들이 미국 학교에서 듣는 것들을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JT, Rita, glad you got back in touch with me. JT, you misheard me. I said it was certain that I would try to book you for that concert. Whether or not you get the job, well, the degree of certainty for that isn't so clear. See, there are lots of words that we can use to describe just how certain.
네, 됐습니다. 네, PT 내려주시고요. 어머님 확연한 차이를 느끼셨나요? 확연한 차이를 느끼셨나요? 차이뿐만 아니라 한번 자세히 보세요. 배려하는 영어와 배려하지 않는 영어의 첫 번째는 뭐예요? 차이입니다. 차이. 무슨 차이? 속도의 차이요. 속도의 차이가 엄청나게 나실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나라 수능을 바꿔야 된다는 논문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수능을 바꿔야 된다는 논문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이유가 우리 아이들이 수능 영어를 계속 노출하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게 영어라는 왜곡 현상을 갖게 돼요. 이게 영어라는 왜곡 현상을 갖게 돼서 실제로 수능을 만점을 받아도 미국 드라마 하나 자막 없이 못 보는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두 번째, 완전히 뭐가 다르죠? 네, 억양이 완전히 달라요. 리듬감이 완전히 다르죠? 그러니까 우리가 왜, 그러니까 아까 그 영어 사투리라는 얘기로 다시 돌아오면 한국식 영어 사투리라는 게 뭐냐면 실제로 영어는 저렇게 해야 돼요. 리듬감이 생기는 거죠. 근데 우리는 리듬감이 없이 딱딱 정확하게 끊어주는 거에 익숙하면 안 되죠. 그럼 우리 아이들에게 도대체 어떤 소리를 들려줘야 되겠어요? 너무나 당연하죠. 미국 아이들이 배우는 그걸 그대로 듣는 배려 없는 영어 두 가지예요. 완전히 미국식 발음과 미국식 속도와 그 다음에 사투리가, 우리도 사투리라고 대부분 얘기하는 거는 억양이 많아요. 그렇죠? 그 억양들, 이것들을 그대로 익숙하게 듣고 따라하는 것이 아이에게 너무 좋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잠깐만, 그러면 어떻게 유즈스쿨로 공부했던 아이들이 어떤 발음이 나오는지 한 번만 보실게요.
I study 유즈스쿨 by reading the things, literature that appears on the 유즈스쿨, like halls and things, reading in English, because reading books, English books, makes me learn more about how the Americans or they speak, natives speak, And sometimes I watch movies that is related to that thing.
너무 잘하죠? 순수하게 한국에서 배운 아이예요. 외국 경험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외국 경험이 전혀 없어요. 느끼셨을지 모르겠는데 이 아이의 발음과 이 아이의 억양과, 네, 이 아이의 발음과 이 아이의 억양을 한번 보세요. 완전히 다르지 않나요? 그렇죠. 들리는 소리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유즈스쿨은 아이들에게 미국에서 있는 소리를 그대로 들려주고 싶다. 그래서 영어 공부가 아닌 영어를 가르치기 위해서 유즈를 들려주고 싶다입니다.